안녕하세요. 하루 새로 고침입니다. 환절기엔 건강관리가 정말 중요해요. 그래서 오늘은 아침부터 밤까지 따라할 수 있는 환절기 건강 루틴 5가지 알려드릴게요. 아침 루틴. 아침에는 따뜻한 물 한 잔으로 몸을 깨우는 게 중요해요. 그리고 가벼운 스트레칭으로 하루를 활기차게 시작해보세요. 면역력도 높아지고 피로도 줄어든답니다. 식사 루틴. 아침 식사는 꼭 챙기세요. 특히 비타민과 단백질이 풍부한 음식을 선택하면 에너지와 면역력을 모두 잡을 수 있어요. 따뜻한 국물 요리를 곁들이는 것도 추천합니다. 운동 루틴. 운동은 하루 20에서 30분씩 꾸준히 해보세요. 날씨가 좋은 날에는 가벼운 산책을, 미세먼지가 심한 날에는 실내에서 홈트레이닝이나 요가를 추천합니다. 저녁 루틴. 외출 후에는 꼭 샤워를 해서 몸에 붙은 미세먼지와 꽃가루를 제거하세요. 취침 전에 따뜻한 생강차나 대추차를 마시면 몸이 한결 편안해져요. 취침 루틴. 마지막으로 충분한 수면이 정말 중요해요. 잠들기 전 relaxing 스트레칭으로 몸을 이완하고 가습기를 틀어 건조함을 예방해보세요. 이렇게 하루 루틴만 잘 지켜도 환절기 질병 걱정을 확 줄일 수 있답니다. 이 루틴 꼭 실천해보시고 좋아요와 구독으로 응원도 부탁드려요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